자, 오늘 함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주님이 사용하시는 큰 자, 주님이 사용하시는 큰 자는 누구인가 함께 나눠볼 거야. 큰 사람, 높은 사람, 뭐 이런 사람은 누구일까요? 교회에서 큰 사람은 누구일까요? <laughs> 목사님이 큰 자입니까? 그럼 목사님 큰 자면 예수님 말대로하면 내가 제일 낮은 곳에서 제일 열심히 섬기는 자가 돼야 되는데, 처음에 어떤 친구들은 교회에 와서 저의 이름을 저의 명칭을 목사님이 안 부르고 하나님 이렇게 부른 친구도 있어서 제가 얼마나 당황스러운지 모릅니다. <laughs> 주님 앞에 제일 죄송하기도 했고요. 제가 제일 큰 자는 아니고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큰 자의 의미, 제일 큰 자가 어떤 것인지를 같이 볼 거예요. 여러분 그 슈돌 아세요? 슈돌? 슈돌 아세요? 슈돌? 슈돌의 주인공들이 여기 나오죠? 왜 안 나오지? 아니, 첫 페이지를 보여주셔야 되는데. 예. 슈돌 보면 여기 어떤 친구예요? 여기 보면 윌리엄, 벤들리, 건우. 요즘 건우 나와요? 그 다음 여기 누구요? 이 나은이는 언어를 많이 하는 것으로 유명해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영어, 나은이 좋아요? 여러분 누가 여기서 제일 좋아요? 나는 벤들리. <laughs> 난 벤들리 너무 사랑스러운 것 같아. 벤들리가 제일 잘 먹는 것 같아. 뭐든지 다 이렇게 다 집어 먹는 것 같아. 그쵸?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우리 한 장면 한번 볼 거야. 자, 한번 봅시다. 뭐가 나오는지. 이 윌리엄이 어마어마한 일들을 해요. 예, 소리 좀 키워주시고요.
어떡해, 뭐 하려고 그러지? 아, 아이, 멍멍이.
지금 아빠 쌤이
어떻게?
Oh my god.
닭을 널어서 요리하려고 했는데 그 생닭을 갖고 온 거예요.
아, 미쳤어요, 아직까지. 오.
꼬꼬가 춥대.
난 그 생각을 지금 처음 해봤어. 저 닭은 춥겠구나.
이게 여름에 촬영한 건가 봐요. 에어컨 켜고 있었던.
에어컨을 꺼야 된대요.
리모컨을 찾는 건데 리모컨을 못 찾은 거야.
우와,
버튼 누르려고.
우와, 닭 추울까봐 에어컨 끄는 거야.
왜냐면 저렇게 벗은 닭을 끈 거예요.
에...
어머나, 마음이 너무 이쁘다.
윌리엄이에요.
어머나, 어머나, 이불 덮어줄 판이야.
그래도 아직 추운가 봐, 꼬꼬가.
조금만 참으면 펄펄 끓는데 집어넣을 건데.
<laughs> 지금 동심 깰래요?
아, 이거
저 봐, 내가 덮어줄 것 같다 그랬잖아.
<laughs> 지금 뭐예요?
이불 덮어줘.
담요를 가져와서 꼬꼬를 덮어주는 거예요.
어떡해. 예쁘다.
자, 이때 아빠의 반응, 자, 잠깐 멈춰주시죠. 어머머, 또 봐야 되나? <laughs> 자, 됐습니다. 안 봐도 돼요. 또 벌써 당황하지 마시고요. 네, 당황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네, 거기서 멈춰주시면. 자, 이때 우리 어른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내가 내 아이가 닭을 삶으려고 준비해놨던 그 닭을 아이가 가져가서 에어컨도 끄고 거기에 춥다고 담요를 덮어줬어요. 이런 상황에 민승이가 아빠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솔직하게. 어? 뭐라고? 뭐라는지 잘 안 들려요. 자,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같으면. 자, 강우 집사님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미나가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우선은 미나 마음에 맞춰주고 저는 미나 어떻게 되는지 숨겨야죠.
<laughs> 나 같았으면 이랬을 것 같아. 아니, 얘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삶은 닭인데 이게 뭐 하는 거야? 죽은 닭이야 하면서 현실을 가르쳐주고 현실적인 뭐 이야기를 막 해주고 네가 이런 것은 잘못한 거야 막 했을 건지도 모르겠어. 근데 그 다음 반응이 아빠의 샘의 반응은 그냥 이렇게 꼬꼬가 추워하면서 윌리엄의 수준에 맞춰서 이렇게 대화를 풀어나가요. 그런 걸 보면서 제가 느꼈던 것은 뭐냐면, 물론 아이가 아이 생각은 그 정도예요. 곧 먹고 곧 뜨거운 물에 풍당할 꼬꼬라는 것을 아이는 모르겠잖아요. 우린 그것을 다 염두에 두고 있지만 아이 수준에서는 아이 눈높이에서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영역이지만 자기가 보니까 추운 거예요. 추운 거 어때? 에어컨도 꺼주고 에어컨도 끈 거 갖고 만져보니까 여전히 차가워. 차가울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결국 담요를 덮어주는 거예요. 담요를 덮어줘. 자, 이 이해를 어떻게 해야 돼요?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이해를 하려면 어떻게 돼요? 이 윌리엄의 수준으로 내려가야 돼요. 윌리엄의 수준으로 내려가지 않으면 아빠가 많이 알아도 엄청나게 훌륭해도 윌리엄의 수준으로 내려가지 않는 이상 윌리엄을 읽을 수 없고 윌리엄의 마음과 공감할 수 있고 윌리엄을 어떻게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알지 못해요. 자, 그런 거예요. 누군가 돕고 누군가를 섬기기 원한다는 것은 따라해 보세요. 내가 낮아지는 것입니다.
자, 여기 있으니까 제가 제일 높은 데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정도 보니까 다 이렇게 안 보여요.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전부 다 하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문제 없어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내가 낮아서 이렇게 앉아서 보니까, 아, 이 친구는 감기 걸려서 어렵구나. 이 친구는 지난주에 학교 다니 너무 힘들었구나. 이 친구는 지난주에 엄마한테 혼나서 너무 마음이 아프구나. 이 친구는 친구 관계 때문에 괴롭구나. 이 친구는 학교에 갔더니 텃세가 세서 너무 괴롭구나. 견디기가 어렵구나. 이런 것들이 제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좀 낮아지니까 낮은 곳으로 가게 되니까 그 사람의 그 현실적인 아픔들을 공감할 수 있는 것이에요. 이게 뭐예요? 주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이에요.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돼요? 내가 이렇게 거만하게 서서는, 내가 아무리 많이 알고 높은 자리에 있고 힘이 세고 어른이어도 이런 자세로는요, 서서 있는 거만한 자세로서는 상대를 그 누구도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에요. 적어도 그 사람의 마음에 공감하고 그 사람의 필요를 알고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싶다면, 도움을 주기 원한다면 내가 내 자세를 굽혀야 되는 거야. 어떻게? 다리를 낮추든지 허리를 굽히든지 조금 더 낮은 곳으로 들어갈 때에, 낮은 곳에 있을 때에 비로소 나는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야. 그러니까 섬기는 자라는 것은, 섬기는 것은 더 낮은 곳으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행할 때는 절대로 섬길 수 없는 거예요. 오늘 윌리엄의 아빠였던 샘이 그 다음 장면에 나오면 그렇게 이해해요. 아, 그 꼬꼬가 춥냐고, 꼬꼬가 추우니까 그럴 수 있다고 이해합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진행되는 거 보면 아마도 우리랑 좀 사고방식이 좀 많이 다른 거 봅니다. 우리는 먹을 것을 거기 가져가는 순간 눈치챘을 거예요. 얘, 그거 어디 가져가? 얘, 갔다가 돌아갔다가 지금 너 그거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아마 제가 좀 부드럽게 얘기했지만 더 셀지도 몰라요. 아이고, 이놈의 자식 이거 이거 하면서 얘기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적어도 아이와 아이를 섬기고 아이를 사랑한다는 마음이라면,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를 섬기기 원한다면 우리는 그의 필요에 맞춰서 낮아지는 것, 생각을 낮추고 자세를 낮추고 또 우리 마음을 낮추어서 함께 할 때 섬길 수 있고 도울 수 있고, 그리고 마음이 공감되니까 누군가를 도울 수 있고 누군가를 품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섬기는 자의 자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말씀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섬기는 자가 큰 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를 낮추는 자가. 그러니까 내가 누군 하은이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하은이의 마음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낮춰주는 거야. 하은이의 삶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낮아지는 자가, 낮아져서 그의 마음을 읽었다면 그와 함께하고 그와 함께하면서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는 것이, 하은이가 필요한 게 뭔가 이렇게 보고서 아, 따뜻한 마음이 필요하구나, 위로와 격려가 필요하구나, 그러면 같이 위로해주고 격려해 주는 거야. 아, 차비가 없구나, 차비를 주는 거야. 이것이 바로 섬기는 자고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큰 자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런데 엉뚱하게도 예수님의 제자는 이렇게 해버린 거야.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야고보와 요한은 형제들이 사실 많아요. 베드로와 안드레도 형제고, 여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야고보와 요한, 야고보와 요한, 따라해 봅시다. 야고보와 요한, 야고보, 요한. 이 야고보 하니까 우리는 잘 몰라요. 야고보 하면 제임스. 여러분 제임스 이름 많이 들어봤죠? 영어 이름 제임스. 요한은 뭐예요? 존, 잔, 존. 가장 흔한 이름 중에 하나가 바로 야고보, 존이죠. 굉장히 많은 이름이에요. 이 두 형제예요. 이 누구의 아들이냐면 세베대는 아빠의 아들이에요. 그런데 이 엄마가 치맛바람이 좀 강했나 봐요. 이제 예수님이 당시 어떤 상황이냐면 예루살렘에 오신 거예요. 예루살렘은 그 당시 가장 중요한 중심지예요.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 자체에 뭔가 제자들에게는 기대감이 생긴, 어떤 기대감? 이제 니네 끝장났어. 이제 모든 것을 이기시고 모든 것을 감당하는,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새롭게 하실 우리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셨어. 니네 이제 끝장났어. 우리를 괴롭히고 억울하게 핍박했던, 힘들게 했던 너는 이제 끝장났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이제 임금으로 왕으로 등극하실 것, 왕이 되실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런 마음의 기대감이 그들에게 있었던 거예요. 그 바람에, 그런 찰나에, 그런 생각에, 물론 예수님은 그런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던 사람 중에 먼저 선수친 거예요. 누가? 당시에 가장 예수님과 친밀했던 요한이 좀 친밀해요. 요한이 예수님과 좀 가깝게, 좀 살갑게, 사랑스럽게 대화했던 친구예요. 근데 그의 어머니가 이 사실을 안 거예요. 엄마가 딱 나타난 거죠. 엄마가 딱 나타나서 이제는 예수님 앞에 딱 나타나서 한 거죠. 예수님, 잠깐 보시죠. 여기 맛있는 음료도 한 잔 딱 따라 드리면서, 예수님 좀 부탁이 있습니다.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부탁을 했을까요? 응? 무슨 부탁을 했죠? 오늘 성경 공부했죠? 뭐라고 했죠? 그렇죠. 제 아들을 오른쪽하고 왼쪽에 앉혀주세요. 맞아요. 오른쪽하고 왼쪽에 앉혀주세요. 이게 무슨 뜻이지? 오른쪽 왼쪽에 앉혀주라.
오른팔, 왼팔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임금 되면 여기 국무총리 하나랑 여기 사회부 총리 하나 좀 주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아니 경제부 총리 하나, 부총리 하나 주십시오. 하나는 총리, 하나는 부총리. 그러니까 대통령은 주님 예수님이 하시고 그 밑에 넘버 2인 국무총리하고 그 다음에 부총리가 있어요. 그거는 좀 우리 아들 좀 주시죠. 이렇게 얘기한 거야. 좀 굉장히 빠른 거야. 아주 영리했어요. 왜냐하면 얼마 있으면 좀 있으면 이제는 예수님이 왕처럼 대통령 될 것처럼 그렇게 여겨졌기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근데 그것에 대해서 누가 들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들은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듣고 어떻게 화를 냈죠? 왜 화를 낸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12제자가 있었는데 두 명이 지금 그렇게 엄마하고 청탁을 부탁을 한 거예요. 좀 써주시고 좀 이 권력 좀 주시지요. 이렇게 좀 한 자리 주십시오. 그랬더니 그 이야기를 아는 거예요. 나머지 열 제자가 화를 냈어요. 왜 화를 낸지 아십니까? 왜 화를 낸지 아십니까? 아니, 네 지금 무슨 부탁을 하고 있냐? 지금 예수님이 곧 있으면 십자가 죽을 것인데 지금 어떤 상황인데 이 깨닫지 못한 어리석은 자들아, 예수님이 이제 고통을 당하시고 매맞고 십자가 죽으실 것인데 왜 지금 네 뭐 하는 거야? 지금 제정신이야? 그럼 부탁할 때에 지금? 이렇게 했어야지 정상인데, 그렇게 분노했을 정상인데 그렇게 하지 않은 거예요. 왜 그랬어요? 왜 분노했어요? 보니까 아, 내가 먼저 부탁할 건데, 내가 그 자리 찾아가야 할 건데, 내가 그 자리에 들어가는데 감히 우리 몰래 먼저 선수치다니, 이 나쁜 놈이야. 상의하고 같이 협의해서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네가 먼저 올라가고 네가 그 자리에 차지하려고 그래? 우리 같이 해야 되지 않아? 같이 시작해서 고생했는데 3년 동안 고생 같이 하고 한 숟갈 먹고 같이 살아왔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우리 같이 해야 되지 않아? 하면서 막 싸우는 거야 서로. 기가 막힌 거죠. 실제로 예수님은 2일 후에 곧 이제 잡히시고 막 맞으세요. 그리고 온몸에 흉터와 이게 살이 찢겨버린 거예요. 살도 찢기고 머리에는 가시를 된 거 있잖아요. 딱 하면 찔리버리는 거예요. 피가 줄줄 흐르게 돼요. 그런 가시관을 쓰시고 엄청나게 무거운 십자가를 메고 언덕으로 올라가시게 돼요. 그리고 결국은 십자가를 세워놓고 거기 위에서 죽으시게 돼요. 어떻게 죽냐면 여기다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 여기라고 어떤 사람 여기라고 하여튼 이 손을요, 대못, 이따라는 대못을 꽉 박아서 딱 매달아놔요. 매달았는데 찢기면 이게 내려올 것 같으니까 발 이렇게 모아서 발 이렇게 모은 다음에 거기다가도 이 더 큰 대못을 확 박아버려요.
이제 그런 상황이 처해지는데 지금 그런 상황을 앞두고 제자들은 엉뚱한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마음이 어떻겠어요? 예수님 마음이 지난 3년 동안 그렇게 가르치고 훈련했는데 얘네들이 지금 엉뚱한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야, 봐봐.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엉뚱한 일을 하고 있는 거야. 똑바로 앉아, 똑바로. 자, 다리 똑바로, 자리. 그렇지. 엉뚱한 일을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좀 더 큰 자리에, 내가 좀 권력이 있고 돈 많이 벌 수 있는 곳에, 사람들 다스리고 지배할 수 있는 곳에, 그동안 나를 무시했던 사람을 내가 좀 처벌할 수 있는, 공격할 수 있는, 뭔가를 복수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갖게 될 수 있는, 그거에 좀 관심이 있는 거야. 어떻게 하면 좀 돈을 많이 갖고, 어떻게 하면 복수하고, 어떻게 하면 좀 당당하게 살아가고, 어떻게 하면 좀 멋지게 좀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부러워함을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그거에 온전 초점이 맞춰 있는 거야. 우리랑 똑같은 것 같아. 예수를 믿는데, 예수를 따라가는데 한쪽 마음에는 여전히 그 마음이 있는 거예요. 열심히 해서 주님을 섬기고 더 낮은 곳에 들어가는 것이 정말 성령 충만할 땐 가능한데, 가만히 보니까 내 삶을 보니까 그런 하나님의 뜻에 내가 주님의 마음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엉뚱한 곳에 내 마음에 있고 내 삶이 있는 거예요. 인정받고 싶고 무시당하면서 복수하고 싶고 내가 당당하게 서고 싶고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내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 싶고 내가 좀 편한 곳에 편한 것을 위해서 더 유익한 것을 위해서 더 열심히 살아보고 싶은 마음들이 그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선순위가 그것이 돼버리니까 주님이 없는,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마치 지금 예수님 옆에 예수님과 함께한 제자들이지만 예수님이 자기 옆에 있지만 주님이 주님이라 고백했던 예수님 옆에 있지만 예수님 없는 삶을 살아가고자 원하는 제자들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지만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습처럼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너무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아파서 마음이 찢어져서 가르쳐주고 싶은 거예요. 화는 내지 않았어요. 이놈들 하면서 니네 정신 언제 차릴 거야 하지 않았어요. 눈높이를 낮추셨어요. 그때에도 주님은 눈높이를 낮추신 거예요. 네. 윌리엄이 생닭을 가져가서 에어컨을 끄고 그 후에 뭔가 덮어지는 엉뚱한 일, 전혀 아빠가 원하는 그 일과 정반대의 일을 할지라도 화를 안 내고 이해하고 그들 안에, 그 안에 들어가서 윌리엄을 설득하고 윌리엄의 마음에 이해하고 그래서 바른 길로 인도했던 것처럼 우린 보지 않았지만 예수님도 그렇게 제자들 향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얘들아, 나를 따라오려면 섬기는 자가 돼야 된다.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해서 죽기까지 이렇게 낮아지는데 너네들은 그 나의 진정한 마음 모르고 이렇게 서로 싸우고 서로 잘났다고 더 높이 가겠다고 더 힘센 자리를 얻겠다고 더 돈 많이 벌겠다고 그렇게 싸우는데 내 마음이 얼마나 힘들겠니? 잘 봐라. 잘 봐야 돼. 섬기는 자는 큰 자는 섬기는 자인데 섬기는 자는 더 낮은 곳에 들어가는 거야. 내가 너희를 섬기는데 얼마나 섬기는지 아니? 예수, 내가 온 것은 그냥 섬기기 위해서, 그것도 어떻게 섬기냐면 곧 있게 될 십자가의 죽음으로 너네를 구원하고 너네를 살릴 뿐 아니라 너네들도 역시 그 예수님의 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이 복음, 이 능력으로 누군가를 또 세워주고 누군가를 위해서 헌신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하는 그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내가 있는 거야. 잘 봐야 돼. 나는 큰 자가 대통령이 되는 게 큰 자가 아니라 오늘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마음, 이 섬기는 자의 마음을 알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큰 자라고 말할 수 있어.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힘을 갖고 돈을 많이 갖고 멋있는 것 갖고 엄청나게 위대한 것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큰 자라고 이끌 수는 있어. 자, 봐봐. 다 그렇지? 저쪽에 로마 지금 식민지 걸랑요. 로마 황제도 그렇고 너네 지금 여기 있는 종교 지도자들 그렇고 힘을 가진 사람 다 그렇지? 그것을 갖고 자기 유익과 만족을 다른 사람들 다스리고 자기 필요한 것을 채워가지 않니? 그건 이 세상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 그것은 그들 거지. 그들이 그것이 잘못된 것은 말하지 않지만 적어도 너네들이 나를 따라온다면, 나의 제자라면, 나를 사랑한다면 나처럼 살아야 돼. 어떻게? 그것이 아닌 그들보다 더 낮은 곳에 내가 힘이 있으면 힘을 좀 내려놓고, 그리고 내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으면 많은 것을 좀 내려놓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다른 사람의 것이 더 필요하다면 좀 더 낮아지고 내려놓고, 그들 안에 낮아져서 함께하며 그들의 필요 하나 채워주는 것, 우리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필요 하나 채워주는 것, 그것이 위대한 일이고 그것이 큰 자의 모습이다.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 설명했어요. 제자들이 아마도 굉장히 미안했을 거예요. 주님, 주님 죄송합니다. 알죠, 주님. 너무했습니다 하면서 마음이 굉장히 어려웠을 거예요. 지금 여러분처럼. <laughs> 여러분이 막 쫄아가지고 막 마음이 어려워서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런 마음처럼 아마 제자들이 마음이 그랬을 거예요. 여기 볼까요? 여기 맨 위에 보면 영어로 보스가 있어요. 보스. 보스는 사장, 주인, 대표 뭐 이렇게 짱, 여러 말하는 짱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긴 리더는 섬기는 리더예요. 자, 여러분 위 그림을 보면 보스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세상에서 큰 자라고 말하는 것은 딱 이 위에서 야 끌어! 앞으로 가! 자 왼쪽 오른쪽, 자 멈춰! 자 계속 가! 힘내! 곧장 가라! 뭐 이렇게 명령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밑에 보니까 이 자기가 힘이 있고 능력 있고 이 사람보다 더 힘이 센 것 같아. 그런데도 앞에 서서 자, 우리 함께 가자. 이쪽으로 가면 괜찮을 거야. 힘들지? 멈춰서자. 그럼 잠시 쉬었다 갈까? 자, 이번 오른쪽 갈 건데 어떻게 생각해? 좋아, 함께 가자. 가자. 내가 앞장설 테니까, 솔선수범할 테니까, 앞장서서 갈 테니까 나를 따르자. 같이 가자. 성경에서 말하는 섬기는 자는 이 보스가 아니라 여기는 리더, 섬기는 자, 이런 사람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싶은 거야. 자, 그러면 왜 큰 자가, 왜 섬기는 자가 큰 자일까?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기 보면 암벽 등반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암벽 등반 전문가예요. 전문가로서 아주 탁월한 거예요. 거의 1등을, 세계에 대해서 1등을 먹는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밑에 이제 여러분 암벽 등반 초보자들이 전부 다 이제 암벽 등반을 배우기 위해서, 클라이밍을 배우기 위해서 온 사람들이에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쭉쭉 올라가서 밧줄 탁 던지고 밧줄 탁탁탁 하고 이렇게 확 올라가 버린 거야. 딱 올라간 다음에 자, 이렇게 하면 되죠? 여러분 오세요. 자, 하면 됩니다. 자, 따라해 보세요. 오세요. 이 사람은 리더가 아니에요. 섬기는 자가 아니에요. 적어도 엘리트는 될 수 있어요. 탁월한 자는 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는 아니에요. 저런 사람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적어도 이런 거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건데 힘들죠? 자, 제가 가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목표는 저 정상입니다. 정상까지 이렇게 가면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여기 있죠? 여기서 한 발 이렇게 내리면 되는 거야. 자, 따라해 보세요. 한 발 내리려 보시죠. 안 되죠? 어떤 사람은 잘할 수 있어요. 저 친구 보니까 한 발도 못 내려 두려워서요. 자, 그럼 나랑 손잡고 가볼까? 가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손잡고도 안 돼요. <laughs> 지난번 아울리치 때 몇몇 친구들이 제가 봤어요. 너무 어려운 동굴에 들어가서 어려운 걸 봤어요. 그럴 때 어떻게 끝까지 이거 통과해야 돼! 이거 통과하지 않으면 주님 우리 기뻐하지 않으셔! 이 동굴을 통과해야 돼! 했다면 아마도 몇몇 사람들은 아마 너무 어려웠어요. 너무 끝났을 거예요. 어려웠을 거예요. 근데 그래, 그렇다면 같이 몇몇 사람들 데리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는 거죠. 그래 갈 수 있는 사람 가는 거고요. 적어도 이런 것이죠. 그래서 힘들면 뒤에서 밀어주고 받쳐주고, 아니면 힘들면 멈춰서 기다려주고 함께 가는 거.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섬기는 리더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큰 자, 바로 바로 이런 사람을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의 일상이 되는 거죠. 저는 이번 주에 이런 사람을 만났어요. 2000년, 2012년도인가에 아마 책이 나왔던 거예요. KBS 방송국의 다큐멘터리 소개되고, 그러면 박누가 선교사라고, 이분이 박누가 선교사님이 필리핀에서 30년 동안 그렇게 의료 선교를 하셨던 분이에요. 이분은 외과 의사입니다. 한국에서 외과 의사, 한국에서 의사면 괜찮죠? 직업이요?
의사는 괜찮아요. 그래서 심지어는 요즘에 과학과 애들도 다 의사 되려고 가고 있어요. 우리나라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의사는 좋지만 다 의사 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분이 외과 의사예요. 한국에서 많은 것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 특권층이 될 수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렇게 필리핀에 가서 자기 버스를 운전하면서 오지를 다니면서 계속해서 외과 치료도 하고 센터도 만들어서 치료합니다. 근데 이분이 아팠어요. 아파서 위암 사기 진단을 받았어요. 그래서 치료받고 또 회복되니까 또 가서 또 이렇게 의료 선교하고요. 그러다가 또 와서 또 재발돼서 또 아팠어요. 그래서 또 치료받고 또 갔어요. 그렇게 해서 작년 7월에 아주 오랫동안 30년 동안 그런 힘겨운 삶을 살다가 그렇지만 여전히 섬기면서 끝까지 낮은 곳에 섬기면서 30년을 그렇게 사역하셨던 고인이 되신 하나님 나라에 간 박누가 선교사님을 추모한 영상입니다. 같이 봅시다. 하나님은 치료하고 우리는 도구로 사용될 뿐입니다. 이렇게 써놓은 거죠.
나는 그날까지 그냥 여기서 이제 앉아 있어야지. 그 기간이 뭐 몇 개월이 될지 몇 년이 될지 우리는 모르니까 일단 하나님께서 생명 연장 주시는 그날까지 그냥 여기서 그냥 여기가 내 집이고 내가 머물 곳이고 내가 일할 곳이고 또 나를 기다리는 그런 영혼들이 많은 곳이니까 내가 필요한 곳이니까 난 여기서 이제 생을 마감해야지.
네. 아픈 만큼 사랑합니다. 이런 책을 또 내셨고요. CGNTV인가 어디에서 50분짜리 다큐멘터리도 만들었습니다. 한번 유튜브에서 박누가 선교사님 치시면 충분히 볼 수 있을 것이고요. 책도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얼마나 책이 좀 강렬했는지 아주 좀 책이지만 그래 책을 구입했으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 같이 공유해서 읽어도 괜찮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삶에서 섬기는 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 또 우리의 고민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두 가지 차원일 것 같아요. 지금 내가 서 있는 곳, 그리고 또 하나는 나의 미래의 그곳, 나의 꿈과 꿈 너머의 꿈 그 자리에서 내가 그것을 향해서 어떻게 생각하며 살 것인가, 섬길 수 있을 것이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섬기는 자는 무엇인가? 그리고 학교에서, 직장에서 적어도 긍휼히 여길 사람은, 도울 사람은 나뿐 아니라 또 누군가 있습니다. 또 교회 공동체도 그렇고요. 자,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만 살 것이 아니라 꿈을 좀 가지세요. 우리가 늘 강조하고 있는 꿈, 그리고 꿈 너머의 꿈 같이 이것 때문에 오늘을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그 자리에서 섬기는 자로 고민하고 생각하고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